안녕하세요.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휴먼교육센터에서 아이티 개발자 수업을 수강한 학부모입니다.
아드님이 신학대학교 졸업하고 목회자의 꿈을 포기하고 아이티 개발자로 한다고 했을 때 어머님의 반응을 듣고 싶습니다.
저도 처음에는 무지 당황했지만 본인의 선택을 항상 믿어주는 편이라 또 열심히 해보라고 권고했습니다.
비전공자가 자바 개발자 과정에 참여하면서 수업을 따라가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자녀분이 힘들어하지 않았는지 알고 싶습니다.
네, 힘든 내색은 전혀 없었고요. 정말 매일매일 교육원에 또 빠지지 않고 정말 즐겁게 나가서 힘든 부분까지는 저는 느끼지 못했습니다.
국비지원 수업을 참여하면서 휴먼 교육센터에 대한 만족이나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에 대해서 들으신 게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휴먼교육센터에서는 선생님들이 비전공자인데도 잘 지도해 주시고 또 못 따라가는 부분은 또 남아서 지도도 해주시고 어떤 큰 어려움은 없다고 들었습니다.
아이티 개발자 과정 종료 후에 늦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사십 대 신입으로 취업이 됐을 때 어머님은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?
네, 본인의 선택을 항상 존중해 줬기 때문에 저는 잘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빨리 취업에 대해서 너무나 정말 잘했다고 격려해 주었습니다.
강남에 있는 아이티 기업으로 취업을 하셨을 때 대기업 수준의 연봉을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주위 사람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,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 제 아들처럼 이렇게 늦은 나이에도 정말 신입으로 취업을 해서 그런지 주위 사람들한테도 정말 추천해주고 싶고요. 정말 앞으로도 또 아이티 산업으로 여러 가지로 좋은 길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휴먼교육센터에 감사한 부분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휴먼교육센터 장님을 비롯해서 또 선생님이라든지 또 교육 관계자님들에게 정말 이렇게 끝까지 지도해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고 또 취업까지 해주셔서 정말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